서울정진학교 온라인 수업방입니다. 저작권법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본 클래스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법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안녕! 소프트웨어 시간입니다. 붕붕 붕붕붕붕붕붕붕붕붕. 자, 오늘은 이 자동차가, 자동차 친구가 출발칸에서 도착칸까지 총총총총총 잘 이동할 수 있도록 우리가 명령을 내려줄 거예요. 그런데 음... 명령을 어떻게 내려주지? 야, 가! 이렇게? 명령을 내려줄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 그 명령을 내려줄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이 자동차가 갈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자동차가 그러면 움직일 수 있는 칸이 어떻게 생겼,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네, 친구들, 어, 저기 여기 봅시다. 저기 칸이 이렇게 네모 칸이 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다른 여기 칸은 쓰지 않을 거고 여기 출발, 그리고 도착, 그리고 요거 장애물, 요거만 우리가 사용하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자동차가 있는데 자동차가 출발칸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출발칸에서 우리가 오른쪽, 왼쪽, 그리고 위로 아래로 이렇게 있어요. 자, 이 친구가 여기 있는 장애물을 피해서 도착! 여기까지 도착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친구에게 명령어를 내려주게 되는데요. 음, 이 친구가 여기까지 오게, 오게 되려면 아래로 가기, 그 다음에 음, 오른쪽으로 가기, 오른쪽으로 가기, 그 다음에 위로 가기. 자, 이런 명령들이 필요합니다. 자, 이 친구에게 이러한 명령들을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줄 수 있을까요? 자, 봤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이 자동차가 잘 찾아갈 수 있도록 명령을 내려줘 보도록 합시다. 제일 먼저 우리가 자동차에게 내, 명령을 내리는 방법은 글로 쓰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고 말로 하지 않고 글로 쓰는 거예요. 자, 글 잘 보고 명령 따를 수 있겠지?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이 자동차 친구에게 여기까지 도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자, 글로 써서 명령하는 방법이에요. 글로 우리가 적어가지고 명령하는 방법인데, 어, 어떻게 가냐면, 어떻게 가냐면, 지금 여기 보면 글이 쓰여 있어요. 자, 여기는 오른쪽으로 가세요. 얘는 아래로 가세요. 위로 가세요. 어, 또 위로 가세요. 이렇게 되어 있군요. 음, 아래로 가세요. 자, 이 친구가 여기에 있어요. 이 친구가, 자동차 친구가 여기, 여기에 있는데, 이 친구가 이렇게 돌아서 여기까지 오려면 첫 번째로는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아래로 가세요. 아래로 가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네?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리고 위로 가세요. 이렇게 하면 도착하겠군요. 아, 네 번의 정확한 명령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러면 글로 써서 명령을 해야 되니까 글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거 아래로 가세요. 아래로 가세요. 자, 쓰고 그 다음은 오른쪽으로 가세요 였네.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세요도 써야지. 자, 오른쪽으로 가세요. 두 번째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세요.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가세요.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가세요. 쓰면 되겠어요. 두 장이다.
위로 가세요. 위로 가세요. 좋았어. 이렇게 선생님이 글로 썼어요. 자, 그러면 출발칸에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선생님이 쓴 대로 하는 거예요. 자, 아래로 가세요. 순서대로 아래로 갔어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가세요. 오른쪽으로 가세요. 마지막으로 위로 가세요. 오케이. 도착! 이렇게 우리 글로 써서 명령을 해봤어요. 자, 글로 써서 명령하니까 어때요? 음, 명령이 좀 명확하죠. 음, 아래로 가세요. 위로 가, 뭐 위로 가세요. 오른쪽으로 가세요. 하고 정확하게 어, 그냥 글로 쓰여 있으니까 그 명령이 명확했어요. 우리가 충분히 잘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아예 쓰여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오해할 일이 별로 없겠죠? 그래서 잘못 알아듣는 경우가 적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아, 여기에 있는 우리 한글을 읽을 수가 없다면 우리는 어, 글로 써서 명령하는 걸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글로 썼지만 이 친구가 한글을 못 읽는다면 이 명령을 따라할 수 없겠죠. 반대로 이 친구는 한글을 읽을 수 있지만 우리가 한글을 쓸 수 없다면 이 친구에게 명령을 내리기 어려울 거예요. 자, 첫 번째 활동, 글로 써서 명령하기였습니다. 아, 글을 모르면 아, 명령을 알아들을 수가 없구나. 아, 그러면 그러면 음, 그러면 그림을 그리자. 그림을 그려서 자동차한테 명령을 내려주는 거야. 야, 그림은 이해할 수 있겠지? 그림은 알아볼 수 있잖아. 그지? 자, 두 번째 활동, 우리 이번에는 그림으로 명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왔다가 오른쪽, 오른쪽, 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가 이번에는 그림을 그려서 한번 명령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선생님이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 그림은요, code org에서 어, 사이트에서 선생님이 가지고 온 학습, 어, 다운받은 학습지에서 어, 가지고 왔어요. 음, 가지고 왔고요. 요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오른쪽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가세요. 아래로 가세요. 위로 가세요. 요, 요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냥 봐도 아이고, 알 수 있겠죠. 그래서 팔의 위치가 어딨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림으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표현을 해서 한번 출발해서 도착까지 명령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내려옵니다.
음, 좋아요. 내려옵니다. 음, 내려옵니다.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갔어요. 음, 오른쪽으로. 그 다음 오른쪽으로 갔어요. 오른쪽으로. 그 다음 위로 올라왔어요. 음, 위로. 자, 이렇게 우리가 그림으로 명령을 하는 거 확인을 했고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 있는 그림들을 그려야죠. 그림으로 명령하는 거니까 그려야죠. 자, 그러면 처음에 내려가는 거죠. 어, 내려가는 거예요. 여기 내려가는 거 보이죠? 내려가는 걸 그립시다. 어떻게 그리지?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준비가 안 됐어요. 자, 여기 있다. 내려가는 거. 음, 선생님이 준비했어요. 자, 어떡하죠? 이렇게 <laughs> 내려가는 거. 자, 옷을 그리고, 네. 옷을 그리고, 네, 사람 얼굴도 그리고, 사람 <laughs> 얼굴도 그리고, 여자분이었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색칠도 해야 될까요? 색칠은 일단 하지 않겠습니다. 네. 내려가는 거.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는 거. 음, 오른쪽으로 팔이 이렇게 왔던 것 같고, 머리가 이렇게 있고, 눈 그려주고, 자, 옷도 이렇게 나시티 이렇게 그려주고, 자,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음, 자, 이것도 이제 한번 그렸으니까 좀 잘 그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인가? 이렇게, 어우, 좋아. 이렇게 그리고, 머리 그리고, 눈 그리고, 입 그리고, 왜 대머리 같지? <laughs> 선생님 그림 너무 못 그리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쵸? 위로 올라가야 돼요. 위로 올라가는 거 그려볼게요. 와, 어렵다. 위로 올라가는 걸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머리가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얼굴 턱이 이렇게 있었고, 이렇게 또 그리고, 다시 뒤도 <laughs> 그리고, 다시 뒤도 그리고. 자, 됐나요? 네, 자, 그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그림으로 명령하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림으로 명령을 합시다. 선생님 좀 옮겼어요. 하나씩 할까요? 네, 하나씩 하겠습니다. 자, 처음은 내려갑니다. 우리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내려줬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래요. 음, 좋아. 오른쪽으로 이동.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동.
그리고 위로 이동. 어, 도착칸에 도착! 자, 마지막 도착칸에 도착했어요. 자, 그림으로, 그림으로 우리가 명령을 해봤는데, 어, 일단은 글을 몰라도, 우리가 한글을 몰라도, 음, 우리가 충분히, 어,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쵸? 어, 우리가 그리는 사람이 한글을 몰라도, 그리고 이 친구가 한글을 모른다고 해도 우리가 그림으로, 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한글을 모르면 우리가 할 수가 없었는데, 명령을 할 수가 없었는데, 어, 그림으로 하니까 한글을 몰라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근데 단점이 있었죠. 어, 첫 번째는 그림을 그리는데 오래 걸려요. 지금은 선생님이 이렇게 테두리를 다 네, 스캔을 해놨어가지고 그냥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사람 어, 예, 모습만 그렸는데, 어, 원래는 그림 그리는데 한 글, 글, 글을 쓰는 것보다 오래 걸려요. 그리고 그림을 잘 못 그리거나 그러면 어떨까요? 명령을 잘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요. 좀 이게 뭐지? 가만히 있으라는 건가? 내려가라는 거야? 가만히 있으라는 거야? 웃으라는 건가? 못생겼다는 건가? 이거는 뭐지? 이거는 팔이 두 개인가? 춤을 추라는 건가? 음, 이렇게 명령을 잘못 알아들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는 글, 그림으로 명령하는 것을, 명령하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오, 그림이 복잡해서? 하긴 그림을 그렸는데 그림이 무슨 뜻인지 모를 수도 있지. 그리고 선생님이 그림을 좀 잘 못 그리는 편이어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자동차가 제대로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그래! 기호! 기호! 기호로 우리가 이번에는 자동차에게 명령을 내려줘 보도록 합시다.
네, 이번 활동은 우리 기호로 명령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기호로 명령을 할 건데 일단 어떤 기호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위로 가기, 아래로 가기, 오른쪽으로 가기, 오른쪽으로 가기, 그 다음에 왼쪽으로, 아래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아래로 이렇게 있어요. 이걸 이렇게 하면 위쪽이겠는데? 음, 그렇군요. 자, 이제 그러면 우리는 기호로 한번 명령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이번에는 위로 한번 가볼까요? 좀 색다르게 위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출발칸에서 위쪽으로 이렇게 갔죠. 그러면 위로 가는 명령어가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는 명령어가 하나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하나 더 필요하군. 자, 오른쪽으로 가는 명령어가 하나 더 필요하고, 그리고 쿵 아래 아래로 오는 명령어가 하나 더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자, 이제 우리가 어, 기호를 직접 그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자, 출발칸에 있고요. 자, 먼저 우리 위로 올라가야 되죠. 음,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조금 잘 못 그릴 수도 몰라서 지금 여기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표시를 해 놓았어요. 그래서 요대로 따라 그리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위로 먼저 가야 되니까 위로 가야 되니까 화살표를 위로 이렇게 그렸어요. 음, 좋아. 그리고 그 다음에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오른쪽으로 갈 수 있도록 선생님 이번에도 좀 준비를 했어요. 잘 안 보이죠? 화면이 잘 안 보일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갈 수 있도록 화살표를 그리고 어, 좋아. 그리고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갈 수 있도록 화살표를 그리겠습니다. 아, 여기 안 했다. 좀 금방 그릴 수 있죠? 이게 아무래도 기호의 장점은 우리가 직선으로만 그리면 되기 때문에 좀 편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어, 내려와야 되겠죠? 자, 내려오는 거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어요. 자, 그러면 다시 치우고 선생님이 명령을 제대로 줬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위로 가세요. 음, 좋아. 두 번째, 오른쪽으로. 쿵, 좋아. 한 번 더 오른쪽으로. 쿵. 그리고 내려와 주세요. 쿵. 도착. 네, 이렇게 우리가 기호로 하니까 어땠어요? 간편하게 표현했어요. 그쵸? 우리가 앞에 했던 그림이나 그리고 글자 있잖아요. 글자. 글자 이런 것들보다 기호로 하니까 조금 더 우리가 간편하게 표현할 수 있었어요. 어, 좀 이렇게 쓰는 것도 그리는 것도 좀 빨랐고요. 음, 한글보다 그리는 것도 빨랐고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 기호를 그리는 게 더 빨랐어요.
그리고 명령도 좀 명확했죠. 음, 위로 가. 음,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 좀 더, 조금 더 명령, 이렇게 명확했어요. 잘 알아들었어요. 그 이제 그림처럼 이게 내려가라는 건가 가만히 있으라는 건가 의미를 모를 수도 있는데, 음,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보단 기호로 표현, 기호로 표현하는 게 조금 더 명확했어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기호도 뜻을 모르면 이해할 수 없어요. 자, 이 기호가 뜻하는 게 위로 가는 거잖아요. 화살표 방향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화살표 방향, 화살표의 끝에 요, 요, 이쪽으로 가라고. 어, 요거 우리가 이해하고 있다면 이 기호만 봐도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이 기호를 모르는 사람이라면 어, 이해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기호는 좀 단순한 것들은 이렇게 우리가 잘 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 더 명령이 복잡해지면 우리가 기호로 더 이상은 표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조금 어느 정도 어, 좀 어느 이상의 코딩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언어를 사용해야 돼요. 어, 이렇게 우리가 글자로 써서 명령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음, 코딩은 이렇게 한글로 쓰지 않고요. 어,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 그 C 언어, 뭐 이런 이런 자바 이런 언어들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볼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어, 나중에 우리 친구들은 이런 글자와 그 다음에 이런 기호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블럭 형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렇게 연달아 붙여서 순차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대로 아래로 명령을 수행하는 그런 어, 명령어들을 만들게 될 겁니다. 자, 이번 시간, 이번 활동은 기호로 명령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이 어, 처음엔 글로, 그 다음엔 그림으로, 그리고 마지막엔 기호로 자동차에게 명령을 한번 내려줘 봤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 어, 글은요, 조금 더 우리가 어, 글을 써서 명령을 내리는 데는 조금 더 많은 어, 좀 시간도 필요하고 좀 이렇게 자세히 써야 되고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어, 그래서 좀 복잡한 코딩을 만드는데 우리가 글로 써서 코딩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정말 그 코딩을 하시는 프로그래머 분들은 그 코딩을 하는 언어들이 따로 있어요. 우리가 어, 생각하는 한글, 그 다음에 뭐 영어, 뭐 일본어, 중국어, 뭐 요런, 요런 거랑 좀 다르게 영어로 되어 있는 조금 다른 그런 코딩 언어들이 있습니다. 그 언어를 배우고 공부하고 연습하고 그래서 어, 앞에 있는 자동차가 어, 잘 움직일 수 있게 코딩을 하시는 거죠.
또 우리가 보면 두 번째는 음, 그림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뭐 명령을 내렸었는데요. 그림을 가지고 명령을 내리려면 어, 그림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거나, 그죠? 바뀌지 않거나 바뀔 일이 없거나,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는 늘 사용되는 그런 것들이어야 우리가 그림으로 명령을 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림으로 명령을 내리는 건 조금 어렵고요. 그래서 그림을 조금 단순화해서 우리가 기호로도 명령을 많이 내리기도 하고 또 기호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알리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기호로 하면 우리가 간단한 것만 어, 명령을 내릴 수 있어요. 조금 더 복잡한 건 명령을 내리기가 어려워요. 방향 같은 것만 우리가 맨날 명령 내릴 수는 없으니까. 그치? 그래서 요즘엔, 요즘 원래 코딩은 아까 얘기한 대로 어, 언어를 가지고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하는 코딩은 언어로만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블록으로 된 글과 기호가 들어가 있는 그런 블록으로 된 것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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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서 코딩을 합니다. 친구들, 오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명령 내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친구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